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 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여러분 앞에 봄이 도착했지요? 저도 그 봄길을 따라서 여러분 앞에 지금 서 있습니다. 오늘 74강 자연스러운 시낭송의 실제, 일정한 패턴을 만들지 않기 시작하겠습니다. 일정한 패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시낭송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패턴은 같은 간격으로 끊어서 계속 나열한다. 어떻게? 살짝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갔다가 끊고, 다시 살짝 올라갔다가 살짝 내려갔다가 끊고, 이것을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면서 거의 끝까지 갑니다. 우리들이 초등학교 때 국어 시간에 책을 다 같이 읽을 때 그 느낌입니다. 들숨 날숨의 호흡량의 간격, 그리고 그 톤으로 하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국어 시간에 책을 읽을 때 말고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그렇게 하던가요? 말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패턴은 말은 아닙니다. 시낭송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일정한 패턴 형식을 시낭송이라 생각하기도 하고 감정이라 생각하기도 하고 리듬이라고도 생각을 하더라고요. 물론 완전히 아니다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 제가 여러분께 지금 말을 할 때 그렇게 말을 하나요? 모두 끊어서 말을 하나요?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말하나요? 그렇게 말하지 않지요. 그쵸? 제가 지금 살짝 패턴을 흉내 냈습니다. 느껴지십니까? 다른 점이. 오늘 김종해 시인의 그대 앞에 봄이 있다. 이 시의 첫 행과 마지막 행을 여러분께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만들지 않으려면 시를 연결해서 표현하라. 일행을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잘 되면 1년을 모두 통으로 연결해서 표현해 보라. 저는 이렇게 연습 방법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먼저 패턴처럼 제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네. 지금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 끊고 또 살짝 올라갔다 내려갔다 끊고 이랬죠. 이것이 패턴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연결해서 쭉 자연스럽게 말처럼 해보겠습니다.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제가 지금 연결해서 했습니다. 그런데 연결하는 사이사이에 살짝씩 머금어서 쉬었습니다. 숨을 완전하게 내려놓지는 않고 스탑! 머금어서 쉬면서 연결해서 갔습니다. 다르지요? 이것은 말입니다. 패턴은 끊어져요. 그리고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두 번째 했을 때 똑같던가요? 표현이? 다르지요. 그리고 완벽하게 숨도 내려놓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1행과 그리고 마지막 행을 연결해서 다시 한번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살아가는 일 속에 파도 치는 날, 바람 부는 날이 어디 한두 번이랴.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네, 지금 다 제가 숨을 내려놓지 않고 연결해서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끊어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할까요? 어떻게 되나? 추운 겨울 다 지내고 꽃필 차례가 바로 그대 앞에 있다. 이렇게 분절을 했을 때도 제가 숨을 지금 군데군데 다 내려놨거든요. 그랬을 때 그 뒤에도 다른 느낌으로 변주가 되는 것이 맞습니다. 똑같이 되지 않아요. 똑같이 된다는 것은, 똑같이 패턴이 생긴다는 것은 한 감정으로, 한 톤으로 계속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는 춤추는데요. 바람 부는데요. 파도 치는데요. 엉엉 우는데요. 속삭이는데요. 사랑하는데요. 어떻게 똑같은 감정, 똑같은 톤으로 계속 할 수가 있겠습니까? 시낭송은 춤을 춥니다. 여러분도 함께 여러분의 감정이, 여러분의 소리가 춤을 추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절대 일정한 패턴은 시낭송의 리듬도 시낭송의 감정도 아닙니다. 어떻게 연습하는지 아셨죠? 연결해서 쭉 연결해서 표현한다. 그 연결 중간중간에 머금어서 포즈를 둔다. 그래서 간격을 띄운다. 숨을 내려놓지 않고. 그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전체를 한번 통으로 해봐 주시기도 하고 연을 통으로 해봐 주시기도 하고 행을 통으로 해봐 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연습하면 아마 패턴이 생기지 않는 시낭송이 될 것입니다. 패턴은 기술입니다. 스킬입니다. 예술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패턴을 그렇게 나열하면 사람들이 재미없어서 듣지 않아요. <laughs> 아셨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일정한 패턴을 만들지 않기 강의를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습니까? 네, 여러분 앞에 이제 봄이 도착했습니다. 그 봄을 타고 훨훨 나르십시오. 시낭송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